제가 2살 연하랑 연애 아닌 FW 관계를 2주 정도 이어갔어요. 근데 어느 날 저랑 그만 만나고 싶다길래 이유를 물어보니 갑자기 자기가 정체성에 혼란이 온다면서 남자랑 이러는 게 싫다 이러는 거예요. 근데 핑계죠? 그래놓고 저한테 다른 좋은 남자 만나라 이런 식이길래 제가 대놓고 그냥 호기심이었냐 먹방고냐 물어보니까 흥분하면서 부인하고 정 떨어진다네요. 그런데 정 떨어진다고 하는 거 보니까 오오니미님, 그 오니미님이 정곡을 찔렀나 보다. 관심이 떨어져서 혼란이 온다면서 만나기 싫다고 할 수 있지. 나도 내가 만났던 일반 남자들 중에서 그냥 나는 뭐 세상이 두렵다, 너를 만나기가 어렵다 이런 사람도 많이 봤거든. 근데 적어도 그렇게 흥분하면서까지 막 이러면 정 떨어진다고까지 말하는 건 본인의 민낯을 확 찔렀다고 생각한 거 아닐까? 왜 마지막을 그렇게 정리할까? 저는 걔를 좋아하고 끝까지 보고 싶어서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했어요. 근데 제가 저렇게 대놓고 말해버린 이상 포기하는 게 맞겠죠? 어쨌든 저랑 만나고 싶어 하는 거니까. 어링님은 일반 남자 만날 때 이런 경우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. 그런데 저는 근데 약간 아오오니미님이랑 마음이 좀 달랐어요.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었냐면, 그러니까 항상 내가 미안한 마음이 있었어. 일반 남자랑 나랑 만나고 있다는 거에 대한 미안함. 얘는 나 때문에 여자를 못 만나지 않을까? 나 때문에 혹시 좋은 시간을 나한테 뺏기는 건 아닐까? 근데 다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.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야, 너가 좋으니까 만나는 건데 왜 네가 그렇게까지 그 사람을 배려해줘야 돼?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내 마음이 그랬어. 그냥 나 때문에 제 인생이 꼬이는 건 아닐까. 괜히 남자를 만나면서 남자가 아닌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날 만나면서 인생이 꼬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항상 미안하고 죄책감이 있고 항상 더 잘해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. 근데 만약에 마지막에 헤어질 땐 그런 얘기를 듣잖아요. 예를 들면 성 정체성이 흔들린다는 둥, 뭐 무슨 나는 남자랑은 뭐 사랑은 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둥, 아니면 뭐 너랑 연애하고는 싶고 사랑은 하는데 뭐 세상에 풍파를 이길 자신이 없다는 둥, 뭐 이런 얘기들을 막 쏟아내잖아. 그러면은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아, 그래도 고맙다. 이런 세상 풍파 속에서 나를 사랑해주려고 노력했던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, 내가 붙잡는 거마저도 저 사람 인생을 내가 혹시나 방해하는 건 아닐까. 저 사람 가는 길 내가 붙잡거나 내가 미련을 보이거나 그럴수록 저 사람 인생을 내가 갉아먹는 걸 수 있으니까 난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 항상 고마웠다고 말하면 보내줘야 되는 사람이다 하면서 보내주고 뒤에서 울었지. 그 상실감이 얼마나 클지 느낌이 와. 뭔가 그런 기분도 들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뭐 성놀이개야? 나랑 할 거 다 하고 마지막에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해버리면 나는 뭐야? 난 그동안 뭐가 된 거야? 이런데 그냥 아오오님님도 즐겼다고 생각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, 또 한편으로는 그래, 나 이렇게 매력적인 사람이야. 나 이렇게 일반 남자도 사랑해줄 수, 잠깐이라도 흔들렸던 만큼 나 매력적인 사람이었고, 세상에 어쩔 수 없는 이런 제약이라든지 허들이라고 하나요? 그런 것들을 저 남자가 그걸 넘지 못해서 그렇지 나는 그만큼 매력적인 사람이었고 그 남자한테 나는 최선을 다했어. 그러니까 후회하지 않아. 이렇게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. 저는 그런 식으로 항상 정리를 했었어. 그냥 나는 남자의 몸이지만 남자로서 내가 그렇게 뭐 특별히 예쁘고 특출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일반 남자가 나한테 흔들렸고 저렇게 잘난 남자가, 여자들도 탐낼 만한 잘난 남자가 나한테 흔들려 봤었고 그 사람이랑 나랑 좋은 인연이 있었고 뭐 간다는데 어떡해. 내가 잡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닌데 보내주되 좋은 추억을 남겨줘서 고맙다, 행복해라 이렇게 보내줬던 것 같아. 근데 나는 그렇게 뻔뻔한 남자는 없긴 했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갑자기 화를 내면서 뭐 아까 뭐라 그랬다? 정 떨어진 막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었어. 그 남자가 약간 그렇게 곱게 보내주긴 어려운 남자긴 하네. 근데 그렇게 매력 있는 아오 오니미님이라면 난 좋은 남자 만날 거라 생각해. 나도 어떻게 보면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만나 어부라고 하는 좋은 사람이랑 자리를 잡았잖아요. 그러고 보면 난 그때는 항상 그 남자들이 너무 좋은 사람이었어. 그래서 좀 과장돼서 말하면 맨날 물 떠놓고 기도했어. 내가 스쳐간 남자들이 모두 행복하기를, 좋은 여자 만나서 아이 낳고 행복하게 살기를. 나는 잠깐의 거쳐가는 사람이었지만 내 옆에 잠깐이라도 날 사랑해줬으면 감사해야 하고 그 사랑만으로 난 평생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거든. 근데 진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보니까 널 사랑하니까 떠나는 거야. 이 사랑이 과연 진짜 사랑일 수 있는가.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면 아, 이런 게 사랑이었구나. 물론 그 사람들도 사랑이었을 수 있지만 그 사랑보다 더 내 옆에서 날 지켜줄 수 있는 사랑도 있구나. 그 세상의 풍파보다도 나를 더 소중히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게 분명 나타나더라고. 맞아요. 전 걔 처음 볼 때부터 좋아하고 사귀자고 했어요. 근데 걘 주변 눈치 보이고 사귀는 만큼은 안 된다길래 제가 비밀만큼은 지켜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사귀자 그랬는데도 친구로는 지낼 수 있지만 연인은 안 된댔어요. 그래서 더 잘해주려고 했고 상처도 보듬어 주려고 또 싶었어요. 근데 결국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. 그런데 그래놓고서 할 건 다 하잖아. 물고 빨고, 어? 연인처럼 할 건 다 하고, 그러고 나서 결과적으로는 뭐 단물 빠진 씹던 껌처럼 뭐 뱉어가지고 그냥 저기 길바닥에다가 뱉어 던져놓으면 그만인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잖아. 그리고 나와 같은 끼순이 동생들에게 내가 얘기해 줄 게 있어. 우리만큼 쉬운 대상도 없다는 거야. 일반 남자와 게이들의 그런 뭐랄까 something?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이죠? 뭐 그것 때문에 막 뭐 부러워가지고 막 이렇게 밤마다 막 뭐라 해야 될까 허벅지를 막 젓가락으로 찌르면서 부럽다, 어머 저년 정말 부럽다, 어우 정말 막 이런 사람이 있을지 몰라도 한편으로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몇몇 일반의 남자들은 그냥 한번 싸고는 씻고 한번 쑤시고는 싶어. 남자들의 성욕이라는 게 그래. 한번 휘갈기고 나면 끝나는 경우들이 진짜 많거든. 그러다 보니까 왜 군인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나무에다가 침 한 번 둘러도 여자로 본다고. 남자들의 그 욕구라는 건 풀리지 않고 응축돼 있을 때는 가끔 가다 보면 물불을 안 가릴 때가 있어. 근데 이제 우리 같은 입장에서는 쟤가 날 좋아해 주는 것 같고 관심을 주는 것 같고 저것마저도 나한테 이렇게 성적 매력을 느낀다는 것도 뭔가 되게 설레는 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일이 진행이 됐어. 근데 원래 사람 마음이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고 막상 나오고 나면 몇 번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심심할 때마다 전화를 부르는 거야. 야, 오늘 밤에 나와. 그렇게 되는 거야 진짜. 그냥 대뜸 1시간 전에 연락, 1시간 뒤에 만나자. 어디 모텔로 와. 뭐 그냥 하고 그냥 아, 나 피곤해서 간다. 아니면 잔다. 그러니까 배려라는 게 없는 거야. 근데 항상 우리들은 입장을 생각해 주는 거야. 그래, 일반 남자니까. 근데도 나한테 매력을 느껴서 이렇게 해주는구나. 이런 경우들도 생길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만나지 않으려면은 항상 그 사람의 마음을 골똘히 봐야 돼요. 그런 사람보다도 그렇지 않은 사람이 훨씬 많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쉬운 사람, 그냥 저 사람이 아무 때나 까먹을 수 있는, 진짜 그런 말하는 사람 봤어. 그냥 심심할 때 까먹을 수 있는 도시락이 되면 안 돼. 그러고서 어찌어찌 만나서 할 거 다 하고서 헤어질 때마다 저랑 친구로 지내자는 둥, 그만 만나자는 둥, 그럴 때마다 진짜 마음이 찢어져도 어떻게 해서든 붙잡아보려고 노력도 했어요. 그동안 전화도 하고 데이트는 못했지만 그래도 할 때마다 좋았고 얼굴 볼 때마다 좋았고 꼭 사귀어서 잘해주고 싶었던 건데 걔는 저 끝까지 상처만 준 것 같아요. 저도 막판에 말로 상처 준 거고 진짜 어린 말씀처럼 앞으로 쉬운 사람 되지 않으려고 마음먹을 거예요. 그런데 맞아, 좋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진짜. 헤어질 때는 우리 이제 친구로 지내자, 우리 만나지 말자 이러고 자기가 이제 슬금슬금 간질간질 하잖아. <laughs> 말을 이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. 물이 까딱까딱 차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해결을 봐야 되고 급할 때 그냥 만만하면 이제 불러주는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야. 받아주게 되면 제가 호구저런데 두 가지로 해. 받아주지 말고 좋은 사람 찾아 떠나거나 아니면 아오이 니미가 즐겨. 쟨 그냥 나의 딜도일 뿐이야. <laughs> 좀 마음에 드는 딜도 막 이렇게 생각하고 말아. 그래? 나도 즐길 거야. 너도 날 보고 즐긴다고? 그래? 나도 오늘 땡기는데 우리 한번 즐겨보자. <laughs> 오늘 광란의 파티를 한번 해보자. 막 이러고. 그리고 간다고? 뭐 네가 하루 이틀이니? 네가 하루 이틀 필요할 때만 나 부르고 보내는 게 하루 이틀이니? 그래 가. 어차피 나도 너랑 하룻밤 즐기려고 만난 거야. 막 이렇게. 즐겨 그냥. 뭐 우리 입장에서 생각하자고. 나의 외로움을 뭐 도와주겠다는데 즐기면 되지. 그래. 뭐 나도 그러면 오늘 하룻밤 하고 빠이짜이찌니야. 뭔 일이야. 막 이러면 되는 거야 그냥. 그냥 맛대맛으로 서로 그냥 추룹추룹하고 즐기고 그냥 깨지는 거지 뭐. <laughs> 미련 두지 말라는 거지 결론은. 그런 남자한테 큰 마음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. 어링 정도 되면 상담을 여러 사람 구할 수 있을 듯 이런데, 난 근데 항상 뭐 전문가가 아니잖아. 나는 배운 게 없고 그러다 보니 그냥 내 입장에서 내 친구라면, 내 가족이라면, 나라면 이라는 생각으로 그냥 얘기해 주는 게 전부예요. 근데 그러면서도 강요는 안 해. 아오니미님, 그 사람이 나랑 성향이 다를 수 있잖아. 근데 내가 그 사람을 기도하세요. 그 사람을 위해서 물을 떠놓고 매일같이 그 남자가 행복하게 기도하세요. 이럴 수 없어. 저 사람은 지금 나랑 반대로 저 뭐 짚신 인형 이렇게 갖다 놓고 바늘로 막 팍팍 찌르면서 진짜 저주를 퍼붓고 싶을 수도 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기도하세요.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 기도하세요. 이게 안 된다고.
<laughs> 내 입장에서 얘기는 해도 돼? 상대방이 성향이 어떻겠구나 하면서 서로 이제 수다를 떠는 거지. 제가 요새 자존감도 떨어지고 우울하다 보니까 그걸 즐기지 못하고 걔한테 무작정 사귀자고 한 것도 걔 입장에서 생각해보니까 어느 정도 부담이 되었을 것 같아요. 괜히 제 욕심 때문에. 그리고 걔가 헤어질 때마다 그만 만나자는 이런 불안감이 더해져서 제가 집착하고 부담을 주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좋아하니까, 그 남자가 좋으니까 그랬겠지. 지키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나를 깎아내려서라도 나를 소중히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 옆에 있고 싶었던 그 마음이 있었겠지. 근데 조금 더 시간 지나고 보면 아오이 니미님보다 소중한 존재는 없어. 아무리 완벽한 남자가 아오 니미님이랑 뭐 몸을 섞어준다고 해도 아오이 니미님을 뛰어넘을 만큼 아오이 니미님한테 소중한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아오이 니미님한테 무례한 걸 받아들여주지 말라는 거야. 고민 들어줘서 감사해요, 어링이. 앞으로 즐긴 자가 될게요. 그런데 쉽진 않겠지. 그 즐기는 순간도 슬픔일 수도 있고 한이 될 수도 있어. 그 경지를 넘어서도록 해. <laughs> 게이의 숙명이라고 생각하렴. <laughs> 그러다 보면 진짜 나도 어부같이 정말로 나를 금지옥엽처럼 이렇게 떠받들어주는 남자를 만났듯이 오니미님도 그런 남자 있어요. 다 있어.